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를 답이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면 그거는 꼰대가 되는 거고, 답이 정해져 있는 거는 못 바꾸는 거예요. 이런 거는 답이 있는 겁니다. 어, 유목문화 같은 경우는 혈연에 대한 부분도 별로 없고, 그 다음에 결혼을 할 때도 어, 부인을 대등관계로 둬요. 그래서 우리가 기황후 이러면 예전에 그 기황후가 하지원이잖아. 기황후 같은 경우도 그때 둘째 부인이에요. 둘째 부인이고 첫째 부인으로 올라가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제 첫째 부인 세력들이 막아가지고 결국은 안 됐는데, 근데 둘째 부인이니까 대등관계이기 때문에 그 아들이 어, 결국은 몽고의 마지막 황제가 됩니다. 기황후 아들이 황제가 돼요. 어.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죠. 어, 우리는 몽고에 한 백여 년 정도 어, 직접 지배까지는 아니지만 간접 지배를 받아, 받았는데 그거를 한 방에 해결한 건 누구냐? 우리는 기황후를 파견했다. 그리고 기황후 아들이 결국 끝냈습니다. 원나라가 기황후 아들 때 끝나고서 북원으로 넘어가요. 북원이라는 건 뭐냐면 대륙을 다 뺏기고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가지고 어, 거기서 이제 북원이라 그래서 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이제 몽고가 나중에 결국 다 어, 해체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기황후가 보복을 잘 해줬죠. 우리 백 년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줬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는데, 어, 러시아가 나댈 때 유럽은 레닌을 보냈고, 어, 몽고가 나댈 때 우리는 기황후를 보냈다. 어, 레닌 보내니까 러시아가 끝났어요. 우리가 기황후를 보내는 순간 어, 몽고 날렸습니다. 그래서 참 되게 재밌어. 근데 그걸 이렇게 기록을 읽다 보면 무슨 생각이 드냐면, 둘째 부인인데도 부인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첩이었잖아요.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래서 유목에서 네 명, 무하마드가 네 명이라고 정하는 것도 이 부인들은 전부 다 대등관계예요. 그래서 중동에서 실제로 부인을 넷씩 저렇게 막 두는 경우가 있느냐? 별로 많지 않다는 거예요. 보면. 왜? 첩 두는 거랑은 달라. 그래서 전부 대등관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냥 동시에 맞이하는 게 아니면 이 사람은 한 첫 번째 부인은 오십, 사십, 삼십, 이십 그러면 어, 이, 이 능력자가 네 명이나 뒀으면 능력자인데 이 능력자가 꽂혀 있는 건 여기에 꽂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루이비통 가방을 하나 사주면 다 똑같이 사줘야 된다. 그래서 가랭이가 찢어져 가지고 부인을 못 둔대. 예. 내가 사주고 싶은 거는 한 명인데 네 개를 사야 되는 거지. 그럼 사천만 원.
야, 씨, 진짜 능력자인데? 어, 가방 하나 선물하는데 사천만 원씩 쓰려면 진짜 능력자야. 차 하나 바꿔주세요. 아, 차 하나 바꾸면 오천짜리 차 하나를 사줘도 이억이다. 어, 저러니까 죽지. 그래서 함부로 잘 결혼하기가 쉽지 않다. 물론 뭐 경제력이 충분한 사람은 되지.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일부 일처제라도 경제력 충분한 분은 예, 자녀가 많지. 재벌들 이렇게 봐보세요. 어, 그러면 뭐 현대가라든지 이렇게 봐봐. 그러면 어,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능력자들은 원래 그런 거예요. 어, 그거 말고 그냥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느냐? 못하지. 어, 이렇게 에, 이런 결혼 문화도 유목에는 존재하고, 그 다음에 유목은 혈통을 안 따지기 때문에 재혼 이런 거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관대했던 것 같고, 우리도 유목 문화가 강력했을 때는 고려 때까지는 유목 문화가 강력해서 형제 상속이 많았고, 형제 상속이 많았고, 형제 상속이 원래 그게 유목입니다. 그 다음에 예, 직계로다가 이렇게 우리가 자식으로 내려가는 거, 우리는 동생이 크더라도 그 다음에 자식은 어리더라도 자식한테 이렇게 주고 후견인으로 동생을 세우거나 뭐 이렇게 하죠. 그러다가 이제 잘못해서 훅 가는 경우를 봤죠. 그게 세조지요. 세조. 단종과 세조. 어. 사실 그거는 그렇게 애가 좀 그런 상황이면 차라리 동생한테 줬으면 자기도 나았을 수도 있죠. 문중 입장에서도 나았을 수도 있죠. 근데 그 직계로다가 내려가는 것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도 저한테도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뭐 형이 안 하고 형이 죽어가지고 형이 돌아가셔가지고 어, 형수가 이렇게 에, 안 하는 거죠. 어, 그러면 내가 갖고 와도 됩니까? 아니, 그 자식이 해야지. 형 자식이 해야지. 어, 형 자식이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냥 끝나는 거예요. 어. 진짜 치사한 사람들이 있거든. 어, 어, 제사 지내라고, 아니 지금 젊은 분들 말고 젊은 분들은 해당 사항도 없고 연세 드신 분들 중에서 제사 지내라고 재산 다 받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갑자기 교회를 가. 어, 갑자기. 그래서 나는 제사를 지낼 수 없대. 왜? 나는 어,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그러면 돈을 토해야지. 아니 그게 그거 있어요. 실제로 법적으로도 어떻게 걸면 그게 걸릴 수도 있을지도 몰라. 근데 뭐 가족 간이니까 누가 함부로 못 걸겠지. 예를 들어서 누가 나한테 돈을 줬어. 근데 그거를 그냥 스님이 알아서 쓰세요 라고 해서 줬으면 모르지만 이런 걸 하나 어, 절에다가 모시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돈을 줬어. 근데 내가 이걸 안 모시고 계속 이렇게 뺀돌거리면서 그 돈을 유용하고 있어. 그러면 이 사람이 반환 소송을 해버리면 백 퍼센트를 다 반환받지 못해도 대부분 반환해 갑니다. 이건 목적 기부기 때문에. 그냥 나한테 준 거는 내가 아무렇게나 써도 그거는 책임이 없어요. 어, 그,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음, 부분이에요. 그래서 형제상속으로 내려가는 게 에, 이제 음, 유목문화라고 보시면 되고, 그게 이제 빈살만 음, 집안도 사우디아라비아도 그렇게 했다가 지금 이제 에, 자식으로 어, 내려가는 문제가 벌어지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어, 대등관계를 가지고 하는 게 유목문화, 그리고 걔네는 혈통을 잘 안 따져. 어, 그래서 유목문화에서 이제 두 가지 예, 생각하시면 되는 게 우리나라에도 있었던 제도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이제 부인을 이렇게 대등관계로 둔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음, 형사취수제. 고려 때까지 있었던 형사취수제. 형이 죽으면 동생이 그 부인과 결혼한다. 어, 그 자식을, 그러니까 형수 플러스 자식을 다 데리고 산다. 아, 라고 하는 거고, 처음 들었을 때는 굉장히 야만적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지만 유목문화에서는 여성이 혼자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생이 마지막에 그걸 책임진다라고 하는 걸로, 그러니까 그 조카하고 형의 혈통, 음, 어떻게 보면 예, 나랑 가장 가까운 사람을 동생이 지어주는 거죠. 그걸 뭐 약간 이상한 쪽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걸 부담을 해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 그래서 그게 형사취수제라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남성들이, 남성 형제가, 그러니까 지금 이 부처님하고 정반대인데, 남성 형제가 어, 여자 한 사람한테 씩 장가를 가는 경우들도 있어요. 어, 그건 이제 척박한 환경에서 어, 남자가 요렇게 가면 요게 이제 요쪽 아들도 있고 요쪽 아들도 있고 자식도 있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에, 우, 우수한 유전자들이 종족이 더 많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하나의 남자에게 이렇게 다 결혼하는 게 에, 나쁜 거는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좀 위험한 말일 수 있는데, 그냥 이 자연계 안에서만 보면 음, 모든 암놈은 하나의 순놈을 선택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자도 그렇고 뭐 물개도 그렇고. 근데 그 그렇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되게 재밌어요. 그놈이 세기 때문에 경쟁자를 다 죽여서가 아니고 실제로 모든 암놈이 한 놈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제일 잘 나가는 한 놈. 이유가 뭐냐면 더 좋은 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놈이 센 놈인 동시에 가장 유전적으로도 좋은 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 걔를 선택한다는 거예요. 다 선택한다는 거예요. 인간만 일부 일처고, 그 다음에 일부 일처가 된 게 전 세계적으로도 세계 역사상으로도 얼마 안 됐어요. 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우리도 일부 일처지만 실제로는 이제 결혼이 거의 없어지는 문화로 바뀌어 버리는 거죠. 어. 유럽이나 이런 거, 프랑스에서 동거도 결혼에 준하게 인정해 줍니다 라고 했을 때, 우리 어렸을 때 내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저것들이 미쳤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왜 그러는지 이해가 되죠. 어, 결혼은 싫은 거야. 어, 결혼이 싫은 거야.
어. 그리고 애도 낳고 싶고 뭐 이런 분이 있어요. 결혼은 안 하는데 애는 또 낳고 싶다는 거예요. 저게 말이 되나 이랬는데 지금 우리가 현재 입장에서 보면 말이 되죠. 전에 그 방송에 나왔던 사유리 걔, 걔도 그거 했다며요. 뭐 이렇게 자기, 자기, 그러니까 정자를 기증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남자가 없지. 어, 그렇게 해서 애를 낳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구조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어, 해외 토픽 같은 데서 그런 걸 보면, 야, 쟤네는 진짜 희한하구나라고 했던 게 어느 순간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이제 수용할 수 있는 단계가 된 거야. 음. 동거에 대한 조사도 되게 재밌던데, 어, 부모들한테 동거, 동거를 요즘 애들이 동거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면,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런데 당신 자식이면, 네 자식이면 이랬더니, 아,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환기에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결혼을 안 하고 동거를 해요 라고 얘기하면 저게, 저게 제대로 됐나? 쟤네 부모는 도대체 뭔가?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시절이었다니까? 근데 지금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비슷할 거예요. 내 자식만 아니면 동거, 에이, 뭐 그런갑지 뭐. 요즘 세대가 그런 거니까. 이렇게 받아들이는 쪽으로 유연화된 거지. 그리고 여러분 자식 세대가 되면 이제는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제 어, 동거도 결혼에 준하는 음, 어떻게 법적 구속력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제 입론으로 올 거예요. 그러니까는 법으로 제정되는 쪽에서 논의들이 나올 거예요. 마치 뭐 간통죄, 유죄, 무죄 뭐 하듯이 간통죄 폐지 나오는 것처럼 그게 논점화 될 겁니다. 곧 나오지 싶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결혼하는 제도는 어, 우수한 남성, 남성 하나에 여성이 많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우수한 남성의 어, 어떻게 보면 종을 번식시키는 방식이고, 이거는 어, 그냥 동물들도 다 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가장 보편적 방식. 어. 근데 첩을 둔다는 건 사실은 굉장히 다른 얘기고, 어. 그거는 어떤 특정 집단만을 딱 세우기 위해서 날리는 거죠. 어, 뭐 조선 왕실에서도 그랬으니까. 광해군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첩자식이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어, 문제가 되고 결국은 나중에 그게 에, 반정이 일어나는 그것도 내나 그겁니다. 어, 첩자식 문제죠. 어, 첩자식의 문제. 물론 거기에서 이제 사연들이 많은데 그걸 다 얘기할 건덕지는 안 되니까. 그리고 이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는 남성 형제들이나 여러 남자가 한 명의 여자하고 결혼하는 경우, 남자가 다수고 여자가 한 명인 경우도 존재하죠. 저거는 산아 제한하려는 목적이 큰 겁니다.
저런 집단이 티베트 같은 데서 있었어요. 남자 형제들이 여자 한 명하고 이렇게 사는 거예요. 유목문화에도 저게 있습니다. 척박한 쪽에는 전부 저렇게 합니다. 그래서 인구가 팽창했을 경우에 다 죽게 생겼으면 어, 저런 방식을 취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어떤 방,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어, 여자는 공장은 하나니까 어, 뭐 애를 낳는 거는 정해져 있는 거죠. 숫자가 정해져 있는 거죠. 이거는 계속 나올 수 있는 거죠. 이, 이 시스템은 계속 나올 수 있는 거고, 남성 하나에 여성이 많으면 우월한 유전자가 계속 많아질 수 있는 거고, 이거는 반대죠. 어, 여자는 어차피 뭐 임신을 계속 여러 번 할 수는 없으니까. 음. 그리고 같이 살아도 꼭 같이 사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티베트나 이런 데 보면 유목하, 쟤네가 유목을 하니까, 어, 형이 나가서, 어, 이렇게 저, 막 동물들을 가, 데리고 이렇게 가서 좀 떨어져 가지고 그 가축을 먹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동생하고 살고, 그 다음에 동생이 나가면 형이 오고, 뭐 이런 식으로 순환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누구 자식인지는 모르죠. 정확하게 말하면. 저렇게 되면. 음, 엄마는 그냥 짐작하겠지. 그렇지 않을까? 근데 그 짐작이 대부분 다 거짓말이더라고요. 이거, 이게 우리 어렸을 때는 유전자 검사나 이런 게 잘 안 됐을 때니까 그런 거 있었잖아요. 엄마는 안다. 누구 자식인지 엄마는 안다. 에이, 대부분 검사해보니까 잘 아니던데. 여자들이 그게 신기가 없어. 이게 보면, 어, 뭐, 여자, 여성의 촉, 뭐 이런, 대부분 다 안 맞아요. 예. 그래서, 몰라. 완전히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그게 누구 자식인지 알지 몰라도 이렇게 섞여 있으면 몰라. 그게 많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자식이길 원하는 거겠지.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다양한 결혼 제도들이 있었고, 그거는 어, 역사와 문화 속에서 다 나름의 타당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 인류가 지금 일부일처제를 선택한 거는 불과 얼마 안 됐다. 어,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 자유당 때 이승만, 음, 이승만 박사 때만 하더라도 국회의원이, 그 얘기는 진짜 재밌어. 국회에서 나온 말이에요. 공식 얘기는 아니고, 그래도 국회의원 정도면 첩은 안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걸 지그들끼리 하는 말이에요. 그냥 국회 안에서. 어. 야, 그러니까 그때 첩 두는 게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있었어. 제 기억에 있었어. 어, 있었어. 그러니까 뭐 돌아가셔가지고 새로 들어오고 이거 말고 새엄마 말고 그냥 첩이라는 그런 게 있었죠. 어.
그래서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보면, 어, 고려해 보면, 어, 일부일처제라고 하는 게 생각보다는, 어, 오래된 것도 아니고 이게 꼭 정합성을 가졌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생각은 사실은 해봐야 돼요. 어, 이게 굉장히 비윤리적으로 보일 수도 있을지 모르, 모르겠는데, 에, 인간의 종의 발전이라고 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왜 역사는 그렇게 진행이 되어 왔는가에 대해서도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지금 일부일처제를 만들어 놓고 불과 얼마 안 지났는데 우리나라에 쉽게 말해서 어, 일제강점기 때도 첩을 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불과 일부일처제로 완전히 전환된 거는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했을 때 불과 백 년도 안 됐어요. 그런데 그게 지금 또 다 무너졌잖아. 어, 지금 일부일처제이기 때문에 에, 그런 문제가 없느냐? 아니, 이제는 간통도 없는데 뭐. 그 얘기는 뭐냐면 간통죄가 없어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재주껏 이제 알아서 법은 어, 법은 침대 위로 들어가지 않겠다 어, 라는 선언하는 거예요. 그게. 어. 예전에는 그거 사진 찍으려고 막 기습하고 막 이런 거 있었지. 예전이 얼마 전 얘기잖아요. 어, 근데 지금은 그게 다 무력화된 거잖아요. 그래서 일부일처제가 그렇게 타당하고 맞는 제도면 왜 사람들은 이렇게 살 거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 정착한 지 백 년도 안 되는데 이렇게 빨리 무너진 제도가 있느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리고 어, 실제로 계속해서 어, 이, 이 연예인들처럼 여러 사람과 이렇게 결혼하는 거나 사실은 뭐 그게, 그게 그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논점이라는 거지 꼭 뭐가 맞다, 일부일처제는 잘못됐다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답이 정해져 있다라고 말하는 것들, 사회적 가치에서는 사실 답은 없어요. 그리고 어, 답이 정해져 있는 거는 존재해요. 그러면 전체가 다 없느냐? 아니, 있어요. 예의라고 하는 거나 안 그러면 이런 교리라고 하는 거나 이거는 답이 있어요. 내가 임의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 임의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다 규정돼 있어요. 어, 규정돼 있어요. 그래서 세상에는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있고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것도 있어. 근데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거를 답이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면 그거는 꼰대가 되는 거고, 답이 정해져 있는 거는 못 바꾸는 거예요. 이런 거는 답이 있는 겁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어, 불합리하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에 이천오백 년 전에 부처님 뭐 맨발로 다니셨고 속옷도 안 입고 그 시절에는 그랬으니까. 근데 지금 그렇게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맞아. 하지만 못 바꿔. 이게 교주의 권위 때문에. 못 바꿔. 어, 일반 법하고 달라. 그게. 그게 특수법의 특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경계법도 비구니 스님들이 그렇게 침을 튀기면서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저한테 와서. 거기 보면 첫 번째 조항이 뭐냐면 백 세 비구니라 출가한 지 백 년이 됐어도 이제 처음 출가한 비구보다 미치고 거기다 인, 절을 해야 된다. 그 당시 인도 문화에서는 여성은 사람이 아닙니다. 여성은 인간과 동물의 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제가 얘기하잖아요. 마누법전에 보면 여성을 죽였을 경우에는 상해죄, 남성을 죽였을 때는 살인죄입니다. 어, 완전히 달라요. 조선, 조선도 마찬가지. 조선으로 말하면 노비 같은 거예요. 노비를 죽였을 때 죄가 성립이 되느냐? 살인죄가 성립이 안 됩니다. 양반이 죽이면. 내 거야, 내 거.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내가 어떻게 했어. 이게, 이게 죄가 성, 성립이 됩니까? 안 돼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지. 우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어, 개 패듯이 팬다. 뭐, 그 다음에 사람 뭐 잘못해가지고 하면 개값 치르듯이 뭐 이렇게. 그러니까 개는 죽여도 범죄 형성이 안 됐어. 내 개면. 다른 사람의 개를 죽이면 범죄 형성이 되지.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내 개를 내가 어떻게 처리해도 범죄 형성이 되죠. 어, 윤리 기준이 바뀐 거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굉장히 재밌어요. 어, 굉장히 재밌어요. 그렇지만 그거는 합리적인 판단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 그 법에 준해서 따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기 개는 때려도 됐어. 하지만 지금은 자기 개도 때리면 안 돼 라고 바뀐 거고. 하지만 이런 거를 바꿀 수 있느냐? 못 바꿔요. 조선시대 때 개의 인식을 바꿀 수 있느냐? 못 바꿔요. 지금으로. 어떻게 바꿔? 그러니까 그때는 그랬지만 지금은 달라졌어요. 그 말은 맞아요. 하지만 그 시절 걸 보면, 그러니까 제가 그런 얘기 하거든요. 달라이라마가 라마, 자기네들을 라마불교라고 하지 말고 티베트 불교라고 불러주세요. 맞아. 그래서 저는 현대적으로 쓸 때는 티베트 불교라고 써요. 하지만 역사 속에서 고려시대 때 얘기를 할 때는 라마불교라고 씁니다. 왜? 그때는 그게 맞아. 어. 몽골이라고 쓰면 틀린, 아니, 몽고라고 쓰면 틀린 거고, 몽골이라고 써야 된대. 맞아. 지금 맞아. 그런데 옛날 기록을 쓰면 이렇게 써야 돼요. 고려시대 때 어떤 놈이 몽골이라고 불렀어? 몽고라고 불렀지. 어, 우리 어렸을 때도 다 몽고 반점 아니요. 그러니까 그 시절의 용어를 쓰는 거야. 근데 논문을 이렇게 써놓으면 어떤 놈이 몽골이라고 써야 돼요 라고 하는, 그 시절 거는 그 용어로 써주는 게 맞고, 지금은 몽골이라고 써야지. 지금 현대적인 얘기를 쓸 때는 몽골, 그 다음에 고려시대 얘기를 하면 몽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안 바뀌어. 이런 거는 안 바뀌어. 이건 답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어, 고려시대 티베트 불교의 명칭을 라마불교라고 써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어, 라마불교라고 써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답이 있는 거고, 현대적인 것들은 답이 없어. 그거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어, 생각할 논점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답을 주면 꼰대가 됩니다. 여기에서는 그 옛날 거에 대해서는 답이 정해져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어, 그건 생각해 봅시다 하면 그놈이 꼰대요. 어.
그래서 제사나 이런 것도 사실은 저는 굉장히 답답한 게, 어, 답이 없다고 생각하다. 답이 없기는 왜 없어. 그 사람들이 정해놓은 답이 있어. 마치 요, 요, 요 율도 이게 부처님 당대에 정해놓은 답이에요. 지금은 안 맞아. 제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안 맞아. 하지만 그 원칙을 바꿀 수 있느냐? 못 바꿉니다. 왜? 만들어 놓은, 놓은 놈들이 다 죽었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하면. 못 바꿔. 마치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연산군 같은 사람은 없었으면 좋았을 거예요. 어, 라고 모든 사람이 생각하지만 그걸 어떻게 바꿔? 이미 다 결정된 건데 그거는. 그거는 그대로 역사로 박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결혼제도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붓다 당시에 왜 이웃나라, 어, 쉽게 말해서 공주 둘이 동시에 결혼하게 됐느냐에 대한 것도 이 당시 결혼 풍습, 그리고 이, 이 사람들은 척박한 환경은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게 만약 척박한 환경이면 티베트 같이 남자가 여자에게 동시에 결혼하거나 이런 방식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부처님이 결혼할 때 보면, 부처님이 결혼할 때 보면 그때는 또 이런 결혼 제도가 아니에요. 그때는 각술쟁혼이라 그래서 어, 그게 이제 무사 집단에서 나타나는 건데 일 등 한 사람과 결혼하는, 어, 결혼을 하는데 대회를 열어가지고 일 등이 선택하는, 요즘도 뭐 그런 것 같아요. 저, 저 결혼 정보업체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그게 있더라고요. 지금은 없어졌느냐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 어, 그래서 뭐, 그 다 적는다던데, 어, 재산이 뭐 백억 이상 뭐 이라고 하면 여자들이, 어, 연령층도 낮고 이런 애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제 조금, 어, 재산이 떨어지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 재산, 지위 뭐 이런 거예요. 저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해요. 근데 부처님은 어떻게 결혼하냐면 나중에 이제 얘기하겠지만 무술대회에서 일 등을 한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무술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힘쓰는 게. 예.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머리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어, 인물 좋고 몸 좋고 이게 오히려 먹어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 하고, 어, 그래서 그 얘기까지 하는 거예요. 어, 부처님 저, 저 시대라 그래도 같은 시대라 그래도 결혼 제도가 여러 개가 존재했었구나. 음, 딱 하나의 제도만 있었던 게 아니구나. 당신 아버지하고 당신이 결혼할 때하고 결혼 제도가 좀씩 바뀌어. 그거는 섞여 있었다는 얘기예요.
어, 지금 마치 우리가 어, 전통식으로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주례 없는 결혼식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주례 있는 결혼식도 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약간씩 다 섞여 있어서 그걸 대등관계로 인정하듯이. 예. 이거는 이제 전환기에 일어나는 현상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상하고 다음 시간에 어, 또 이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